네, 오늘은 이제 항상 이제 저희 버튼 클릭해서 움직이는 것만 배웠는데 이 앱이 모든 앱이 버튼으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냥 터치했을 때 그 터치, 터치, 네, 터치했을 때를 배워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버튼은 필요 없고요. 오늘은 어, 이 constraint에 text view 한 두세 개를 갖다 놓을게요. 아, 나 constraint보다 이것도 linear가 딱 보기 편하니까 linear layout으로 하겠습니다. 이쪽에 constraint까지, constraint layout까지 지우고요. 여기 리, 음, 네, 이렇게 써주면 나오죠. linear로 바뀌어 있고요. vertical로 오리엔테이션 바꿔놓고 text view 두, 세 개를 갖다 놓을게요. 이렇게 갖다 놨고 이제 이 크기를 다 깔끔하게 하겠습니다. 삼분의 일씩. 이제 이거는 많이 말했으니까 좀 그냥 이게 다 어, weight라는 것 자체가 여유 공간, 남는 공간을 먹는 거기 때문에 이 모든 높이를 영으로 줘서 총 영이 되고 그거를 일씩 나눠 먹는 거죠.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좀 색깔을 줘서 딱 티가 나게 할게요. 안드로이드 땡땡 레이아웃 아니고 텍스트, 아, background죠. Background, background 샵 영영영영영 이렇게 치다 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섯 개 치면 딱 나와요. 그래서 이제 마음에 드는 색, 이거 안드로이드 샵 영영영영영영 이거는 노란색, 안드로이드 백 샵 영영영영영 이게 에프에프에프에프는 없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색이 거의 다 있어요. 그냥 아무렇게나 쓰면은 이것도 봐요. 디 육칠일 말도 안 되는 숫자들이 이렇게 색이 아무튼 있죠? 그러면 저는 이거에 하나씩 그 터치했을 때 이벤트를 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건 터치 이벤트였습니다. 자바로 가세요. 아, 이거를 제가 아까 다 정리했다고 봤는데 정리가 안 돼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네, 자바로 넘어오셔서 여기다가 이제 다 text view니까 text view t는 find 찾아줘야죠. 어떤 걸? 저기 있는 걸. 이 번호가 일, 이, 삼이네요. 깔끔하게. W text view 티투는 find view by id 점 r 점 id 점 투를 찾아주고요. 티쓰리는 find 점 삼이죠. 네. 이러면 이제 버튼은 on click이었잖아요. 근데 이것들은 뭘까요? 계속 말하던 건데 터치예요, 터치. 그래서 t 점 on touch listener라고 나와요. O라고 쓰면 나오네요. 안 나오네요. t 점 on touch listener예요. 이걸 해주고요. 이게 new on 아, 뭐야, 이거 왜 안 됐어? 네, 이렇게 자바로 오시면요. 이제 저희가 여기 text view 일 아무것도 안 쓰는 거 이, 삼 이거를 다 find view by id로 이 세 개를 찾고요. Find view by id r 점 id text view, find view by id r 점 id 투, find 네 r 점 id 쓰리죠. 그리고 이렇게 나오고요. 이것들은 다 text view니까 객체 생성을 해주죠. T 티쓰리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게 이제 제가 계속 말한 건데 얘네들은 클릭이 아니에요. 왜냐? 버튼이 아니니까. 얘네는 터치. 그러면 뭐가 있을까요? set on touch listener라는 게 있습니다. 보시면 set만 치면은 알아서 나와요. 안 나온다 하면 대문자 O까지만 넣어주면 되고요. 여기 이제 new 대문자 O N 이거가 버튼 set on click listener, new on click listener랑 딱 터치, 터치 이거 하나 틀리죠? 그렇게 하셔서 이걸 만들면요. 이게 딱 하나가 또 틀려요. 여기 이게 하나가 만들어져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저희가 움직이는 거를 얘가 알아주는 거예요. 어떤 이벤트가 있었는지를. 우리가 그 터치도 이벤트가 많아요. 꽉 누르고, 그냥 누르고, 떼고, 움직이고 이런 게 있으니까 이거를 이 예, 대문자 M하고 E가 있는 얘가 알아서 해주고요. 이거를 저희가 아무렇게 이름 바꿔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이 A가 저희가 직접 하는 거, 터치하는 거를 알아주는 거예요. 우리가 뭐라도 한 걸 알아줘야죠. 네. 그래서 이게 뭐가 있냐? If A. 액션, 어떤 액션을 했냐? 이 액션 종류가 아까다, 아까도 말했듯이 누르고 떼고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액션 점, 아, 죄송합니다. 요거 이걸 그대로 써줍니다. 이게 안드로이드가 갖고 있는 거에서 그냥 이대로 써주면 돼요. 모션 이벤트 점 하면은 얘가 갖고 있는 게 있어요. 세 개를 배울 건데요. 일단 down입니다. Down이 뭘까요? 네, 클릭한 거죠. 아니, 터치한 거죠. 누른 거죠. 누른 걸 action down. 어디 있어? 모션 이벤트 안에 있죠. 그게 우리가 한 거의 액션과 같다면, 그러니까 우리가 눌렀다면 이거죠. 그냥 토스트 메시지 하나 보낼게요. 누름. 그 다음에 뭐 항상 길게 보죠, 저희는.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그냥 안 쓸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여기 이제 true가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만진 게 맞냐 아니냐니까 우리가 만졌죠. True는 다 소문자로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아, else. 이게 if가 한 줄 있을 땐 이거 빼도 돼요. 쓰셔도 되고. 쓸까요? 이렇게 하고요. 이번에 티투는 뭘까 있을까? 얘도 터치죠? On touch listener new 띄고 대문자 O만 쓰면 알아서 나오죠. 그러면 이번에는 얘는 얘가 똑같이 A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이 첫 번째 화면에서만이고 이거는 두 번째 화면에서만 이기 때문에 이 A가 두 번째 있는 A는 여기서만 움직이고요. 이 첫 번째 A는 첫 번째에 있는 이 화면에서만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얘랑 얘랑은 겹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if 이번에는 A 똑같이 얘가 어떻게 움직였냐. 이번에는요. 액션 눌렀다 떼는 걸 할게요. Action up이죠. 그러면 아이, 또 잘 안 되네요. 토스트 점 make text get 손땜 length 점 length long 점 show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return true죠. 또 이게 어디서 에러가 났냐면 이게 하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티쓰리 set on 이렇게 있고요. new 띄고 이렇게 있으면 얘는 그냥 이대로 쓸까요? If 이거는 저희가 움직인 거예요. 알았죠? 얘는 우리가 움직였다. 근데 이게 똑같대요. 뭐랑? 얘가 가지고 있는 거에서 움직이는 거랑. 이런 소리예요. 이게 좀 약간 헷갈리시면은 항상 이게 우리다. 그리고 이거는 안드로이드가 갖고 있는 라이브러리다. 그래서 얘 안에는 액션 down도 있고 up도 있고 move도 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이 세 개 정도니까 얘가 그냥 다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안드로이드가 천재예요, 천재. 움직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걸 이렇게 또 다, 다 따로 안 하셔도 하나, 한 화면에다가 다 해도 상관이 없어요. else if문 쓰셔갖고. 근데 저는 그냥 이 세 가지로 다 보여드리고 싶은 거고, 그리고 이 세 번째 거에 이게 어디 어디 움직이는지 보고 싶다 이러면요. 더블 A는 아, 여기가 아니죠. 여기 밑에 써야 되죠. 더블 A는 모션 이벤트 점 가로, 가로부터 찾아요. get x, x 좌표죠. 그러니까 더블 B는 얘는 뭘까요? 네, y겠죠? 그러니까 가로 세로를 찾아 달라 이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내놓을게요. X 플러스 이거 콤마 플러스 B였나요? 이게 에이비인가요?
네, 이렇게 나오죠. 이게 너무 소수가 길게 나와요. 막 백사십사 점 칠 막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정수로만 보겠다 하면 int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렇게 에러가 쓰면은 이걸 야, 이게 double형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보면 found float이요. Float. 요구된 건 int인데 얘 자체가 float이기 때문에 너를 int로 바꿔주겠다 라고 하면요, 깔끔하게 되고요. 이러면 움직일 때마다 나오게 됩니다. 하고 어 이거를 그냥 하나를 그러니까 한 화면에다가 if 이거 action down, else if action up, else if action move 해도 상관없는데 저는 이렇게 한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